갖고 있는 저희 학교 천안여자상업고등학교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이따가 투어를 하시게 될 텐데요. 자, 이렇게 저희 학교는 최첨단의 시설을 갖춘 그런 학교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 이제 학교 다니기 편리하게 저희가 교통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봉명역에서 도보로 십 분 이내에 거리 있기 때문에 어, 쉽게, 어, 학교에 통학, 통학할 때도 쉽게 올 수 있는 그런 학교 중에 하나고요. 지상 칠 층까지 있, 있는 최신식 학교 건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자랑거리는 저희 학교 시설이 좋다 보니까 어, 드라마 방송국에서 드라마 촬영 좀 협조해달라고 많이 요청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도 이렇게 시즌 투 좋아하면 올리느라는 드라마의 어, 촬영 장소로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유명한 배우들도 와서 촬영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에 오게 되면은 전문 과목, 실습 과목 배우게 될 텐데요. 예, 지금 실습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중간에 모니터 하나가 더 있어서 그 수업하시는 선생님의 그 수업 내용을 옆에서 직접 볼 수 있고 쉽게 쉽게 따라갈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아, 아까 여러분들 급식 할 때 전동 택시구 다 이용하셨죠? 예, 식사들 다 맛있게 하셨나요? 네. <laughs> 예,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어할 때 보시게 될 텐데요. 저희 학교 강당입니다. 그래서 뒤에 좌석이 전자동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벽면 뒤에 있다가 이제 버튼을 누르면 좌석이 저절로 이렇게 이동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넓게 쓰고 또 앉아서도, 어, 체육 활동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행사 같은 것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강당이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앉아있는 씨지비 부럽지 않은 시청각실 넘어갈게요. 네, 여러분이 이용한 엘리베이터. 그 다음에 이제 복도에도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시원하게, 어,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점, 이따가 창업동아리실이 있는 매점 가게 될 텐데요. 자, 이렇게 맛있는 과자도 있고요. 아침에 밥을 못 먹고 오는 학생들은 여기 매점을 이용해서 컵빵이라든지 빵 같은 거를 구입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잠정 중단한 상태고요. 자, 이제는 이제 고민해 볼 시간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선택을 이제 할 기로점에 서 있죠. 어, 일반 계고를 갈까 아니면은, 어, 특성화고를 갈까 고민들이 많을 텐데, 어, 여러분들이 일반 계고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자기 성적을 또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되, 되겠죠. 그죠? 어, 근데 이제 내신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은 아무래도 천안여상에 오면은 내신 따기가 정말 쉽습니다. 어.
그래서 어, 자기가 또 대학교를 진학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도 여기 천안여상에 오면은 대학 진학도 쉬울 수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볼게요. 일반계고 가야 할 것 같은데 성적이 고민인 친구들, 음, 내신 성적이 뭐 팔십 점에서 백이십 점인 친구들 뿐만 아니라, 어, 오십 점인 학생들도, 어, 합격이 가능하거든요. 여러분들 얼마든지. 그러니까 일반계고 가서 밑에 성적 깔아주는 거 말고 여기 학교에 오면은 내신도 따고 취업도 잘 되고 진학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빨간 선을 한번 봐주세요. 일반 계고 가서 이 백, 백팔십 점에서 백이십 점 이상 딴 친구들은, 어, 일반 계고를 가게 되면 하위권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데 천안여상에 오면은 자기가 상위권에 속하게 돼요. 그래서, 어, 전체 석차도 월등히 오를 수 있고요. 어, 반에서 꼴등하던 학생이 천안여상에 오면은 십 등 안에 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구십 점대 학, 입학 성적이 구십 점대인 학생이 전체 일 등한 경우도 있어요. 지금 현재도 재학생 중에 한 명이 있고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성적이 오를 수 있다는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그럼 천안여상에 오게 되면 어떤 것으로 취업을 하게 될까요? 자, 저희 학교는 이천십구 년에, 어, 국가직 구급공무원 최다 합격을 했고요. 작년에도 이천이십 년에 다섯 명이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올해까지 총 스물두 명이 국가직 구급공무원에, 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사무직으로 취업하면 이런 점이 좋을 텐데 어떤 점이 있을까요? 먼저, 어, 안정적이죠. 예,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홉 시에 출근해서 다섯 시에 퇴근하는 그런, 어, 시스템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정년이 또 보장돼 있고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고, 또 남들보다 높은 보수를 먼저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가 시간이 확보되기 때문에 자기 취미 활동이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사무직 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 공무원, 대기업, 은행원, 그 다음에 이제 공기업 같은 경우에, 어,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학교는 국가직급 공무원 첫 합격 충남 일 위를 자랑하고 있고요.